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궁금하죠? 해보시면 합니다. 오늘은 달고나 커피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준비물. 준비물 뭐였지? 조보아 씨, 이리 좀 와봐요.
여기 레시피요.
세상에 쉬운 게 없구먼요. 커피, 물, 설탕. 아, 그리고 우유도 있지? 우유 하니까 얼마 전에 본 영화도 생각나는데 말국 처리주는 거 알지? 와, 센스 아시는구나. 이거 그릇 어때? 뭐 생각 안 나? 포비 포비타오 포포비티. 이거 니들 생각나서 도넛 시전에서 샀다. 이젠 이렇게만 불러달라 해. 귀찮으니까. 숟가락은 바스킨라빈스 집안에서 몰래 가져왔다. 광고 주면 경찰서에 접수할게. 어쨌든 1스푼 시식하잖아? 나는 지안이처럼 무한으로 즐길 거니까. 커피 스푼, 물 스푼, 설탕 스푼. Assemble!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지? 대체 세상이 어떻게 되는 걸까? 러시아도 좋댔어. 잠깐. 보통 가장 이득 보는 녀석들은 범인인데 코로나 때문에 이득 보는 놈들 넷플릭스밖에 없지 않을까? 딱. 어쨌든 편집실에서도 아주 개척설이 나서 엄파파로 잠깐 집에 다녀오는데 브이로그 찍고 싶었는데 집에만 있어서 못 찍었다. 니들 러시아 브이로그 좋아하는 거 아는데 못 찍어서 미안해. 허니버터라도 봐. 니들 러시아 못 산다고 개무시하면서 폴꿈국이라고 존나 좋아하는 거 내가 알지? 소비에트 밈 한 번 보면 계속 보게 되잖아.
저건 인정이지.
응? 저 들이 나랑 똑같은 힘 있는가 싶고 자기들 목숨을 마치 스노우브로스처럼 생각하니까. 근데 니들 알고 있냐? 이게 다 러시아 정부가 만드는 컨텐츠 수업이야. 러시아 밈 인기 많기 때문에 K-팝처럼 세계 퍼뜨리려는 것이지.
말도 안 돼.
그니까 이 미친 사람들도 사실은 러시아 군인들이야.
와.
근데 소비에트가 진짜 좋아서 찬양하는 녀석들도 있다. 대부분 개십독 친구들인데 소련군가, 소련총, 소련 탱크. 근데 이 녀석들이 어떻게 하다가 소련 탱크를 좋아하는 걸까? 소련 탱크를 좋아하게 되는 계기를 연구하고 싶다. 잠깐, 더 하고 있나 걸까? 아 맞다, 니들 그거 알지? 요즘 나랑 올리브쌤이랑 21st century Cold War 중이니까 줄 잘 서라. 나야 올리브쌤이야. 나야 올리브쌤이야. 야, 랩몬스터. 솔로야 방탄소년단. 아, 랩몬스터랑 지민도 이거 만든 거 알지? 제목이랑 해시태그에 BTS, 랩몬스터, 지민 달면 외국인들도 보겠지? 저기 사람이냐? 할 말도 했었는데 딱 빨렸다. 너무 배고파서 안 되겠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지금밤 드십시오. 이건 해반데.
Good day, YouTube. 어제는 재난이었어, 알지? 딱 바로 맥주 마시면서 넷플릭스 보다가 잠든 줄 아는 건 아니지? 4,000번 믹싱 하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어, 알지? 자, 그럼 어제 만든 달코니를 먹어봅시다. 지기네. 역시 팬이 추천해준 음료 맛있구먼요. Football is nothing without fans. 축구도 팬 없으면 그냥 돈의 그늘인 거 알지? 팬 없이는 스타도 없다. 오랜만에 불러보자. 로날도 개새끼. 듣고 있니? 너도 코로나 때문에 할 거 없어서 내 유튜브 보고 있는 거 다 알아. 너도 팬 없으면 너는 이나치야. 정신 차려, 이 새끼야. 맞아 맞아. 갑자기 이런 말을 왜 하냐고? 사과하려니까 드디어 900천 구독자 붙었길래 고맙다. 뭐 그런 얘기지. 딱 100초면 더 달아. 1 million이면 충분해. 그 이상은 못 들어간다. 월큼이네 당신. 그래 너 일단 뜯어봐. 잘 봐. 잘 봐. 잘 봐. 일단 맞아야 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